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특별히 부족한 종을 단 위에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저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저희들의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그 말씀 따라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가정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 가장이, 한 가정이 아니라 가장입니다. 어른, 아버지가 되겠죠. 한 가장이 또는 이제 어머니도, 혹시 남편이 안 계실 경우에 어머니도 가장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장이 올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온 가족이 하나님의 축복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반면에 한 가장이 잘못된 신앙의 길을 갈 때 온 가족이 연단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요한 웨슬레 어머니 수산나는 우리들이 잘 알죠. 목사님 사모님이었습니다. 감리교의 어머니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요한 웨슬레가 5살 때 수산나는 우리나라처럼 국어 교과서를 가르친 것이 아니라 창세기를 펴놓고 글자 하나하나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가르쳐서 공부를 시켰는데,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성경을 5살 때부터 어머니에게 배웠다고 합니다. 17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17명입니다. <laughs> 수산나는 그 자녀들을 혼자 키우면서 저녁마다 돌아가면서 한 명씩 데리고 성경 공부를 하였다고 합니다. 요한 웨슬레는 목요일 저녁에 어머니와 같이 성경 공부를 목요일 저녁에 했다고 합니다. 17 자녀를 다 잘 키웠고 찰스 웨슬레와 요한 웨슬레 때문인지 프랑스처럼 유혈 혁명도 일어나지 않고 영국의 영적 부흥이 정말 크게 일어났었죠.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참 자녀들을 잘 키우는 그러한 부분이 저희들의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구나, 그러한 것 저희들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혹시 자녀가 없으신 분들 마음에 서운하신 그러한 마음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마음도 없잖아 있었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내 자녀가 아니더라도 청년들을 보면은 꼭 우리 아들 같아요. 또 딸 같아요.
예, 꼭 직접적인 자녀 아니고서라도 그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 우리의 자녀고 그들이 잘못 갈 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들을 올바로 인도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잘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은 어머니가 되고 좋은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모세를 만들어내고 바울을 만들어내고 링컨을 만들어내는 훌륭한 교육 사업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많이 해야 됩니까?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많이 봐야 됩니다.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라는 사람은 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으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러한 사람입니다. 좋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기도를 해야 하는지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형식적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형식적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저희들 자녀들이 바라볼 때에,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데 거기에 무언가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 않느냐. 나도 거기에 동참하리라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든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고넬료입니다. 고넬료가 경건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외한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받든다는 뜻입니다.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본받고 싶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제 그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분이 고넬료였습니다. 고넬료는 백부장의 높은 위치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혹독한 상황에 때로는 몰아넣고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때도 있습니다. 힘들게 힘들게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때도 있지만은 때로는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통해서 교만하지 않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것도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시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려운 환경에 있을 때는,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게 돼 있죠. 그리고 도움을 열심히 열심히 구하게 돼 있습니다.
그 어려움이 풀리고 극복이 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고 축복이 내려오고 그리고 어려웠던 모든 문제가 다 풀리면 그 어려웠던 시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 깜빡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등한히 하며 다시 자신만을 위해 사는 인생으로 전락해버리는 그러한 경우를 우리가 가끔, 자주는 아닌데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넬료는 그러한 쪽이 아니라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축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변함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진실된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참 얼마나 진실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까? 그 진실을 저희들이 배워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에서 통과된 사람들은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이 고넬료가 어떠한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까? 이 시험에서 주님께 인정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방인으로서 처음으로 성령을 체험하는 그 축복을 누렸습니다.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 예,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이죠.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도 가인은 형식적이요 아벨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생활에서도 하나님께 형식으로 드리는 것이 행여나 있는지, 하나님 앞에 형식으로 드리는 그러한 것들이 행여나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봉사, 웃으면서 열심히 봉사하지만은 마음으로는 내가 책임을 맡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이러한 마음이 혹시 들지는 않는지요? 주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내 책임을 바라보는 경우가 혹시나 있는지요? 주일을 섬기는 거, 이제 주일날 예배 드리러 교회에 오시고 예배 끝나고 집으로 가시는 게 하나의 그 ritual이 아닌지, 하나의 그 습관이 아닌지, 또 우리가 헌금하는 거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헌금하는 것이 아니라 헌금 시간이 됐으니까 그동안 해왔던 거니까 내가 헌금을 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헌금을 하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간을 주셔서 시간을 활용하는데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보다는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니까 내가 매일매일 그렇게 저렇게 하지 하는 그러한, 그게 바로 형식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들을 사랑하시되 형식적으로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죽음으로 그의 인간들에 대한 사랑을 죽음으로 확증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사랑을 주님 앞에, 사람들 앞에 확증해서 보여드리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죽음으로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셨기 때문에 다시 부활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은 것입니다. 인간들을 심판하실 큰 권세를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겁니다. 우리도 형식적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알려질 때, 확증이 될 때, 우리 가운데 보여질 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그리고 영육간의 축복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누린다는 것입니다. 국민학교 다니는 한 소년이 설교를 잘하신다는 삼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모님이 교회에 데려다 줄 때까지 그 삼촌을 만나본 적이 없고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다고 합니다. 그는 삼촌이 십자가에 대해 설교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 그 소년은 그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 봤는데 갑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꼼짝하지 않고 자기를 마치 별난 사람처럼 쳐다보는 그 눈길을 본 거예요. 이 아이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당황했습니다. 나중에 이 아이가 말한 것에 의하면 제일 당황했던 것은 예배가 끝나자 아무 일 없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뜻이 그 성도님들이 나갔다는 것. 그것을 이 어린아이가 이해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무엇을 제가 말씀드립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때로는 형식이 아닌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이 계신데 감격이 없는 겁니다. 감격이 있어야죠. 살아계신 주님을 우리가 모시고 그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주님 앞에 감격의 눈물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감격의 감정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형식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예식에는 참석을 할지언정 그 예식의 의미를 모르고 그냥 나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형식에 치우친다는 것이죠. 때로는 신앙생활을 하시는 성도님들도 교육이나 체험이 부족할 때에 십자가의 우리 주님의 부활을 송축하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까? 형식적인 신앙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우리는 형식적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본문 2절을 보니까 그가 경건하여, 고넬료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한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행동으로 순종하는 것이죠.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에 대한 구제를 꾸준히, 뭐 시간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한 것입니다. 한결같이 항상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행동으로 실천하며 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걸 저희들이 삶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저희 영문에 발령받아서 그동안 있으면서 참 감사한 게 홈레스 피딩을 저희들이 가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건너뛰는 건 거의 없이 홈레스 피딩을 늘 하는 거예요, 저희들이. 그럼 거기에 참여하는 분들도 돌아가면서 참 은혜롭게 잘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제가 이렇게 감사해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께서 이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실까. 예, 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위해 죽는 자리까지 가겠다고 장담을 했습니다. 정작 순교를 해야 할 자리에서 그가 피하려고 했을 때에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십자가를 다시 지고 가는 자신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베드로가 다시금 베드로의 믿음을 변화시켜주는 그러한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행동 없는 믿음을 아쉬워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부족해서 행동이 없이 말로만 할 때가 있어요. 주님께서 아쉬워하십니다. 올바른 믿음 생활을 위해서 이 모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보여주시면서 저희들을 형식이 아닌 진심으로 해라, 진심으로 해라 하고 깨닫게 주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기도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다른 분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때에 저희들이 아, 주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시는구나. 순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행동이 없는 믿음이라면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불안한 믿음이 됩니다. 이러한 불안한 믿음이 되면은 구원의 확신조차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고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이런가? 그리고 이제 마귀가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뭐 이렇게 살아계시지 않아. 봐, 지금 현재 일어난 일들을 보라고. 그 믿음 다 소용이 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믿음을 때로는 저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환난과 핍박이 올 때 믿음을 부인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행동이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과거 기독교 역사를 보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일제시대 때 어떻게 했습니까? 신사참배를 강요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을 버렸습니다. 공산당들의 끈질긴 고문과 핍박에 무릎을 꿇고 신앙을 포기한 사람들이 때로는 있었습니다. 행동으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생활할지라도 쉽지 않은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데, 하물며 말씀에 순종 없는 믿음은 도저히 도저히 마귀를 이길 수가 없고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항상 깨우쳐 주시고 다시 우리가 그러한 행동 없는 믿음에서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위 같은 단단한 믿음을 갖고 믿음의 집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바위 위에 지어진 믿음의 집은 어떠한 환난이 오고 시험이 와도 주님을 부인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우리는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려움이 돌아올 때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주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바위는 무엇을 뜻합니까? 주님을 뜻합니다. 주님이 직접 바위가 되어 주셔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래는 무엇을 뜻합니까? 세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기초가 되어서 지어진 집들이기 때문에 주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집은 쓰러지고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몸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헌신을 의미하는 것이고, 마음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의 관심을 의미를 합니다. 어느 시골 교회의 종치기 장로라는 별명을 가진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이 예화는 좀 유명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이 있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녀는 6남매였고 학벌은 국졸이었습니다. 생활은 어려움이 없는 분홍이었고 신앙과 행실이 모범적이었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그러한 장로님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은 30년 동안이나 교회종을 쳤다고 합니다. 그분이 교회종을 치게 된 것은 장로가 되면서부터였는데 배운 것이 없어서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칠 수도 없고 노래를 못하니 성가대도 할 수 없지만은 종은 힘만 있으면 칠 수 있으니까 종을 쳐야겠다고 시작한 것이 벌써 30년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때로는 저희들 하나님 앞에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봉사하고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나는 재주가 없어서 이렇게밖에는 안 돼요 하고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기도하면서 찾으면 정말 교회에 엄청나게 많은 부분들을 저희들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그마한 부분이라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열심히 열심히 그 일을 감당을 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여러분의 그 헌신, 여러분들의 봉사를 받으시겠습니까?
그는 매일 새벽, 수요일 저녁, 주일 낮과 저녁을 빠지지 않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여름이나 겨울도 가리지 않고 종을 계속해서 이제 쳤다고 합니다. 75세가 되던 어느 날 새벽, 그날도 종을 친 뒤에 기도에 참석을 하고 돌아오더니 뒷목이 뻣뻣하다고 하면서 자리에 누운 채 1시간 만에, 75세에 1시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운명전에 저 배는 본향집 날마다 가까워라는 찬송 소리를 들으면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장로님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는 급보를 받고 장로님 댁으로 달려왔던 사람들 가운데 그 장로님이 운명하시는 그 순간 두 줄기의 강한 빛이 하늘로 치솟고 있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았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평소 교회를 몸과 마음으로 사랑했던 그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것을 저는 확신해요. 교회 사랑은 몸과 마음을 기울이고 실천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비록 작은 믿음과 작은 일들일지라도 우리가 순종하면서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쌓아나갈 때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됩니까? 성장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걸맞는 믿음을 주시고 걸맞는 신앙을 허락해 주셔서 더욱더 든든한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굳건한 믿음을 통한 영육의 축복을 우리는 또 받아 누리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흥이 나고 기쁨이 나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삶이 말로만이 아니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그러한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이제 그러한 때가 빨리 오기를 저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행동이 실행에 연결이 되지 않는 그 믿음은 성경에서 야고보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죽은 믿음이다. 예. 하나님께 대한 조물주의 의식과 전지전능한 분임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우리의 신앙 태도와 삶의 태도가 바뀌어지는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은 누구나 다 살다가 장로님은 75세에 돌아가셨고 저는 하나님께서 몇 살까지 이 세상에 남겨두실지 모르겠습니다. 80대, 때로는 70대, 90대, 100대, 또 지나면 내 때가 되면은 다 하나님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전지전능하신 조물주께서 나에게 물어보실 때 너 나를 위해서 뭘 하다 왔느냐? 내놓을 게 없다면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외하면서 그 하나님을 생각을 하면서 이 세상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에 그 기회를 우리가 포착을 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기회가 있을 때 열심히 열심히 그 기회를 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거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거 했습니다. 성가로 주신 좋은 목소리를 통해서 열심히 성가해서 저희 교인들, 저희 성도님들에게 목소리를 전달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예. 교회는 우리를 타락과 방종에서 구해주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질서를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공부하면서 그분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섬길 때에 비로소 우리의 영혼이 복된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형식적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항상 항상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하는 삶이 있어야 돼요. 2절 하반부에 보시면은 고넬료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항상이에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을 때 하고 말고 싶을 때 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한 거예요. 고넬료는 구제만 한 것이 아니고 기도와 말씀의 균형을 잘 이루었습니다. 기도와 말씀의 균형. 그리고 순종의 균형을 유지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고넬료는 이러한 신앙을 소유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가 하나님과의 정기적인 기도의 교제가 있었다. 항상 9시에 기도하는 습관이 있다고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변합니다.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세계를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세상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또 우리를 지키는 담당 천사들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사들을 다 보내셔서 우리를 지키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근데 그 천사들이 언제 힘을 얻냐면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 천사들이 힘을 얻고 여러분들을 더 잘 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없는 것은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싸우는 군인들이 총이 없이 전쟁에 임하는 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기도를 하지 아니하고 형식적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때로는 체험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 육신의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활은 눈에 보이는 것뿐이지 우리의 실제적인 것은 영적인 생활이 중요하다. 육적인 생활은 제한된 시간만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고 영적인 생활은 무한대기 때문에 실제로 영적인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육신의 몸에서 해방이 되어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간다는 것이고, 이제 이것을 저희들이 안다면 우리 자신뿐만이 아니고 주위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우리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도 영적인 무한대의 시간을 주님과 함께 보낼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전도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불란서의 농민 화가였던 밀레가 그린 만종이라는 그러한 그림이 있습니다. 원래 70불밖에 되지 않는 물감과 종이를 들여서 그린 그 그림인데 나중에 어느 미국인이 12만 5천 불에 이 그림을 샀다고 합니다. 얼마 후에 불란서 사람들이 명화를 다시 본국으로 찾아와야겠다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15만 달러를 주고 다시 루브 미술관에 걸어놨다고 하는데, 밀레의 만종 여러분들 아시죠? 어떤 그림인지. 어느 젊은 부부가 하루 종일 땀 흘려 일하다가 멀리 예배당에 종소리가 들려올 때에 일하던 괭이와 삽을 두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 명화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값진 교훈이 무엇입니까? 한 가정이, 뭐 안 봐도 확실하죠? 예, 남자하고 여자하고 한 가정이 마음을 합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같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는 그 모습이죠. 이 아름다운 마음을 저희들이 그걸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걸 생각을 하면서 만일에 저들에게 자녀들이 있다면 그 자녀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부모들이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부모가 된다면, 저희들도 우리가 서로 부인과 남편이 손을 잡고 같이 기도한다면 그 자녀들이 얼마나 많은 축복을 누릴까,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좋은 아버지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 형식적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하는 행동으로 우리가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될 때 우리의 믿음이 바위 위에 지은 집처럼 든든하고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항상 기도하는 삶이 될 때에 나 자신은 물론이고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 앞에 저희들 인정받는 성도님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으로 많은 상급으로 여러분들에게 갚아주심을 저는 분명히 믿고, 여러분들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많은 좋은 것으로 이제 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이제 귀한 진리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고넬료를 통해서 저희들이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를 또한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 형식이 아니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리고 이제 저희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 그리고 늘 주님과 같이 이제 기도로서 교제하고 호흡하는 저희들이 될 때 하나님 저희들을 통해서 많은 주위에 있는 분들과 또한 저희들의 자녀들이 축복받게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저희들의 영이 또한 축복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